오늘의 세 번째 뉴스, 가짜뉴스도 표현의 자유인가? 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소식 하나 듣고 올까요? <clears throat> 조국 국정농단 재판장과 식사를 했다라고 주장한 우종창 씨에게 실형이 구형됐습니다. 징역 10개월의 실형이 구형됐는데요. 내용을 보면 우 씨가 방송 내용이 한 방송 내용이 허위 사실로 판단되고 비방 목적을 인정할 수 있다면서 징역 10개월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을 한 겁니다. 즉 구형이라는 것은 형량을 구하는 거죠. 뭘 이렇게 선고하는 게 아닙니다. 재판부에 묻는 것인데 조국 민정수석이, 당시에 민정수석이 박근혜 전 대통령 1심 재판장이었던 김세윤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를 만나서 어떤 딴 사람들 껴있는 자리에서 부적절한 식사를 했다는 제보를 들었다라는 내용으로 2018년 3월에 이런 사실을 유튜브에서 얘기했습니다. 제보를 받는다면서, 형식은 제보를 받는다면서 이런 제보가 들어왔다면서 구체적으로 소개해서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민정수석이 재판장을 만나고 다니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었던 거죠. 그래서 그 유튜브 내용을 보면 실제로는 아, 이건 제가 뭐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제보가 들어왔는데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냐는 식으로 너스레를 떠는데 이런 것들이 상당히 민정수석에겐 치명타를 입히는 거였죠. 그래서 이 김세윤 부장판사도 직접 법정에 나와서 조국 잘 모르고 밥 먹어본 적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지금까지 가게 됐습니다. 우씨 변호인 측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방송에서 해당 내용이 사실이라고 한 게 아니라 제보받은 일을 확인하고 목격자를 찾기 위해서 말을 했다. 그러니까 아, 사실이 아닙니다고 너스레를 떠는 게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그대로 믿을 것이기 때문에 악의적이거나 경솔한 발언이라고 판단할 수 없고 비방할 목적도 아니었다라고 무죄를 선고해달라고 요청을 한 상태입니다. 재판부의 판결이 내려지게 될 건데요. 이렇게 아무 말이나 막 하는 유튜버들에 대한 규제가 뭐 유튜버들 개개인을 어떻게 규제하는 것은 쉽지 않겠지만 완전히 말도 안 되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경우에는 충분히 법원에 가서 법적 판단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이것은 이렇게 나옵니다. 여당이 가짜뉴스 처벌에서 <clears throat> 처벌이 압도적으로 강력하게 처벌해야 된다고 더불어민주당 8.21까지 가 있고요. 5를 기준으로는 규제를 반대하는 쪽이고 5가 넘어가면 규제를 찬성하는 쪽인데 재밌는 것은 미래통합당은 그 수치가 낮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미래통합당은 지금 유튜버들의 도움을 톡톡히 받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나쁜 얘기를 하는 유튜버들은 처벌해야겠지만 오히려 거꾸로 민주당 쪽을 향한 공격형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유튜버들이 더 많으니까 처벌에 대한 얘기를 잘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드러나고 있는 현실인 거죠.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 민주당은 지금 자기들이 지금까지 유튜버들, 특히 보수적 유튜버들이 광주 5.18을 폭동이라고 한다든지 또 지금 보신 것처럼 조국 민정수석이 박근혜 재판에 판사를 만나고 다니는 것이냐 그렇게 막 얘기를 하다가 이제 처벌을 받게 되고 민주당이 이런 일을 겪으니까 아, 이런 것에 대해서는 규제를 해야 되겠다라고 의원들 입장을 바꿨는데 오히려 거꾸로 <clears throat> 미래통합당 같은 경우는 아, 잘 모르겠는데 이런 입장을 지금 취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격세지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저는 징벌적 손해배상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좀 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악의적 보도에 대해서 징벌적 손해배상을 해야 된다라는 공약을 민주당도 발표한 적 있죠. 여기서 악의적으로 허위 보도를 한 게 중요합니다. 악의적, 그러니까 악의를 갖고 거짓말을 하는 거죠. 대표적인 경우가 얼마 전에 정치권 무혐의 선고를 받은 신라젠에 연루돼 있던 이철 씨에게 채널A 이 기자가 접근을 해서 유시민과 관련된 내용을 진술하면 검찰 쪽에 잘 말을 해주겠다라고 하면서 유시민 이사장에게 돈을 건넨 것처럼 허위의 기사를 작성하려고 피의자를 설득하다가 MBC에 의해서 폭로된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이 전형적인 악의적 허위 보도인 거죠. 이런 경우에는 언론사가 정말 크게 충격을 받을 만큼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언론의 자유를 위축시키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언론의 자유라는 것도 헌법의 정신 안에서 보장받는 것이지만 거꾸로 언론이 다른 사람을 마음대로 상하게 할 권리도 없는 것입니다. 징벌적 손해배상제가 도입이 되면 징벌적 손해배상을 물고 싶지 않은 언론사가 취재팀 뒤에서 취재를 정확하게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취재의 내용을 검증하는 별도의 진실보도 검증팀을 작동시켜서 그 검증팀들이 기자들의 악의적인 허위보도 사실들을 자체적으로 검증하게 될 겁니다. 기자가 기사를 쓰는데 그걸 검찰이 일일이 검증할 수 없지 않습니까? 국가 권력이 검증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의 언론사는 그 시청률에 급급해서 이런 자극적인 보도를 마구 하도록 그냥 놔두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 것들을 못하게 하려면 너희가 그런 뉴스를 필터링하지 않으면, 악의적 허위 보도를 필터링하지 않으면 징벌적 손해배상을 맞을 수도 있다 라는 경각심을 불러일으켜줘야 언론사가 자체적인 정화 작업을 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워싱턴 포스트나 뉴욕타임즈 같은 유수의 언론사들은 전부 다 그 진실보도 검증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짜뉴스 처벌, 지금 민주당도 상당히 지지하고 있는 입장이라는 것이 드러난 거죠. 8.2, 아주 수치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기회에 가짜뉴스를 어떤 식으로든 필터링할 수 있는 장치들을 좀 만들어야 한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